여러분 안녕하세요. K래빗입니다. 2019년 상반기 EBC 파운데이션의 체인 리펀드와 제주도 미래전략국이 함께 Blockchain 기술을 기반으로 한 세금 환급 서비스 시범 사업을 시작합니다. 와! 이번 시범 사업을 맡은 체인 리펀드는요, EBC 파운데이션에서 wallet 개발을 맡고 있으며 롯데 엑셀러레이터에 선정되기도 한 유망한 스타트업 기업입니다. 체인 리펀드는 이번 시범 사업의 첫 단계로 Blockchain 기술을 기반으로 한 세금 환급 서비스 데모를 선보일 계획인데요. 데모를 통해서 제주도와 추가 개발이 필요한 사항에 대해 협의하고 시범 사업의 시점과 범위를 조정할 예정입니다. 데모의 목적은 현재 세금 환급 프로세스를 Blockchain 기술로 구현하고 이를 시연하는 것입니다. 환전 전표의 발행, 확인, 반출 등의 과정을 Blockchain 기술을 통해 구현한 것을 사용자 앱과 모니터링 페이지를 통해 선보일 계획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데모에서 시연할 사용자 앱과 모니터링 화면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에서 앱을 실행시킵니다. 세금 환급 서비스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여권을 등록해야 하는데요. 기존에 촬영된 여권 사진을 불러오거나 여권을 직접 촬영하여 등록할 수 있습니다. 여권을 등록해주세요 버튼을 누르면 사진 촬영 모드가 실행되는데요. 스마트폰 우측 하단에서 앨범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사용자 스마트폰의 앨범에서 여권 사진을 선택합니다. 불러온 여권 사진을 화면에 맞추어 조정한 뒤 우측 상단에 있는 완료 버튼을 누르면 여권 등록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사진 촬영을 통한 여권 등록 방법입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사진 촬영을 통해서도 여권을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여권 등록을 완료하면 사용자는 세금 환급 서비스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앱을 통해 환급받을 수 있는 가맹점을 확인하기 위해 화면 아래 쇼핑 탭으로 이동합니다. 상세 검색의 쇼핑에서 가맹점만 볼래요를 체크하고 검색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근처에 등록되어 있는 가맹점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중 가고 싶은 가맹점을 터치해 들어가면 가맹점이 어느 곳에 위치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맹점에 가서 쇼핑을 한 후 계산할 때 환급을 요청하고 앱상의 바코드를 제시하면 가맹점이 바코드를 스캔합니다. 절차가 완료되면 사후 환급이 가능한 3,200원이 생기고 구매 내역이 블록에 올라가 transaction이 생성됩니다. 앱에 있는 Receipt 탭에서 환급 전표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는 블록에 올라간 구매 내역의 환급 전표를 앱으로 받게 된 것입니다.
출국 전 반출 승인을 받기 위해 공항 세관에 가서 Receipt 탭 상단에 위치한 반출 신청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화면과 같이 생성된 바코드를 세관에 제시하면 세관에서 바코드를 스캔합니다. 이때 또 하나의 transaction이 생성되어 블록에 올라갑니다. 반출 승인이 완료된 후 환급 신청을 클릭하고 지급받고자 하는 수단을 선택한 후에 적용 버튼을 누르면 환급 신청이 완료됩니다. 환급사에서 환급 처리가 완료되면 transaction이 또 생성되어 블록에 올라갑니다. Refund 탭 화면을 보면 사후 환급이 완료되어 사후 환급 가능 금액이 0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Blockchain 기술을 기반으로 한 세금 환급 서비스 데모 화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생각만 해왔던 기술이 실제로 구현된 것을 보니까 정말 신기한데요. 네, EBC Foundation의 체인 리펀드와 제주도가 함께하는 시범 사업이 EBC Foundation 사업 확장의 초석이 될 것이기에 더욱 기대가 되고 기다려집니다. 이번 시범 사업이 Blockchain과 암호화폐 실용화에 한 걸음 더 다가서는 계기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소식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